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토스트에 얹어 먹는 에그 인 헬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에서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half onion, 양파 반 개 쓸 거고요. 3 cloves garlic, 마늘 3쪽, 이건 half tomato, 토마토도 반 개만, one tomato, 토마토 한 개 쓸 거고요. 이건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 소스 있고요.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피망이에요. Frozen green bell pepper 피망 있고요. 이건 파마산 치즈 있고요. 이건 토마토의 신맛을 살짝 잡아줄 sugar, white sugar, 설탕 있고요. 이건 bake salt, 소금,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고요. 오늘 토스트해서 위에 얹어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식빵 있으면 되겠습니다. Bread. 그럼 먼저 재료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오늘 half 반 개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반 개 넣으시고요. Half 이렇게 0.5cm square 칼집 넣어 주시고요. 0.5 돌려서 chops 이렇게 다져 주시고요. 다지다가 이렇게 놓고 또 다져 주시고, 칼이 안 들지. 이렇게 꼭 꼭지는 버리시고요. 이렇게 얹을 필요 없이 옆에 두시고요. 3 cloves garlic, 마늘 3쪽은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꼭꼭 눌러주시고요. 꼭 꼭 눌러서 겹쳐서 chops 다져주세요. 이렇게 꼭꼭꼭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양파랑 같이 놔주시고요. 토마토는 싱싱한 토마토가 들어가면 더 맛있으니까 오늘 싱싱한 토마토가 있어서 토마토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0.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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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0.5cm, 이렇게 0.5, 0.5 이렇게 해서 반은 돌려서 chops. 여기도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면 돼요. 0.5cm. 이렇게 썰어야 빵 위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두드러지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밥 위에 얹어 먹어도 돼요. 이렇게 하고 또 반 꼭지 떼시고요. <laughs> 0.5cm, 0.5, 0.5. 자, 토마토 한 개는 다 썰었습니다. One tomato. 자, 그럼 next. 이게 green bell pepper 피망도 한 줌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 minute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잘 달구어졌으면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1, 2, 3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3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팬에 썰어 놓은 onion, 양파, 마늘, 피망 넣어주시고요. 토마토는 나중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stir fry 3 minutes 3분 정도 볶아주세요.
살살 저으면서 3 minutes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양파가 투명하면서 살짝 노릇하게 볶아졌을 때 여기에 썰어 놓은 토마토 넣어주시고요. 이건 토마토 소스예요. 토마토 소스 1, 2, 3, 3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토마토의 신맛이 너무 강하면 맛이 없으니까 sugar half, 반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살짝 볶아주세요. 이렇게 살짝 토마토의 신맛이 좀 날아가게 한 1 minute, 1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간을 보시고요. 와우, 새콤하고 맛있다. 여기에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1, 2, 3. 세 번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신 다음 여기에 이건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half cup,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200ml 컵으로 half cup이니까 100ml, 100ml예요. 100ml예요. 이렇게 해서 저어주시고요. 자, 이제 보글보글 끓으면, 자, 이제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습니다. 보글보글 끓으면 여기에 먼저 파마산 치즈 솔솔솔 뿌려주시고요. 1 tablespoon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달걀 톡톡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또 톡톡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톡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이때 불은 low heat, 약불로 하시고요. 5 minute, boil 5 minute, 5분간 끓여주세요. 자, 끓는 동안 빵을 구워 보겠습니다. 빵을 이렇게 넣어서 토스터기에 빵 구워 주시고요. 자, 10 minute, 10분간 익혔습니다. 흰자는 다 익었지만 노른자가 안 익게 하면 딱 10분이에요. 약불에서 low heat. 자, 다 됐습니다. 이런 색상을 살리기 위해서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살짝 뿌려주세요. 노른자에 안 가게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세요. 가버렸다. 노른자. 자, 에그 인 헬 다 됐습니다. 잡수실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하나씩 이렇게 덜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소스도 걸쭉하게 덜어 놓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빵에다가 발라 잡수시면 됩니다. 자, 에그 인 헬 다 됐습니다. Egg in hell is ready.